9. 죄의 갚음은 반드시 받아. 중국 당나라 섬서성에 있는 부평현의 수리를 맡아보는 도수감에 딸린 하급관리인 도수소리 반관은 친구들과 함께 들로 놀러갔다가 풀을 뜯어먹고 있는 양을 쫓아가 잡으려고 했다. 이에 놀란 양이 큰 소리로 슬피 울음으로 반관은 주인이 알까봐 양의 혀를 빼어 죽여버렸다. 그런 일이 있은 뒤 얼마 안 되어 반관은 혀에 부스럼이 났는데 녹두알 같은 것이 가득 나서 음식도 먹을 수 없고 말도 제대로 할 수가 없었다. 별의별 약을 다 써보았으나 아무런 효험이 없어서 마침내 벼슬도 그만두고 날마다 눈물로 세월을 보냈다. 그의 후임자 정여경이 보고 이것은 틀림없이 저지른 죄의 갚음으로 받는 업병이니 법화경 한지를 베껴 써서 양의 명복을 빌어보시오 하였다. 반관은 문득 양의 혀를 빼어 죽인 일을 크게 뉘우치고 법화경 한지를 베껴 써서 양의 명복을 빌고 부처님께 나아가 진심으로 참회하였다. 그랬더니 과연 얼마 안 가서 병이 차차 나아 다시 벼슬을 하고 그 후로는 더욱 부지런히 법화경을 독송하였다.